얘는 되게 쉬운 문제인데 선생님이 생각했을 때 일 번보다 훨씬 더 정답률이 낮을 거예요. 왜? 쉬워 보이고 빨리 풀고 싶으니까요. 자, 무슨 얘기냐? 이렇게 풀 거거든. 지금 뒤에 보니까 막 시간 걸릴 거 많을 것 같아. 막 마음이 조급해. 빨리 일 페이지를 넘어가고 싶어. 그럴 때 여러분들은 앞부분만 읽는 경향이 있어요. 선생님이 그걸 노리고 낸 문제인 거고, 나쁜 마음이 아니라 틀릴 거면 여기서 틀려야지. 수능 볼 때 틀리면 안 되잖아. 그래서 그러는 거야. 선생님 완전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<laughs> 그다음에 여러분들을 위하는 마음으로 낸 거라는 거 오해하지 말고 받아들였으면 좋겠어요. 아, 이 문제 틀려갖고 좋을 게 뭐가 있니 내가. 자, 호흡계 기억을 흡수하고 니은을 몸 밖으로 배출한다 라고 했을 때, 자, 얘는 당연히 산소가 될 것이고 얘는 이산화탄소가 되겠죠. 그런데 이제 이게 문제야. 심장이 등장했거든. 헉, 읽지도 않았어. 왜? 난 심장 막 자신만만해. 음, 심장? 오케이, 순환계지. 그 다음에 B는 남았으니까 신경계겠지. 어디서부터 안 읽었어? 여기서부터 안 읽었어. 이러니까 틀리는 거라고. 이러면 안 돼. 아무리 쉬운 문제도 여러분 틀리면 소용없는 거예요. 틀리면 저기 십구 번 삼 점짜리 틀린 거랑 똑같다니까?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? 어, 이건 이 점이었나? 하여간 이 점이든 삼 점이든 틀리는 건 똑같은 거잖아? 자, 그렇기 때문에 끝까지 읽어야 돼. 심장박동의 조절에 관여한다. 아직 잘 모르겠거든. 신경계 심장박동의 조절에 관여할 수 있잖아. 그치? 그렇기 때문에 밑에 걸 읽어줘야지 확실해지는 거야. 영양소와 노폐물을 운반한다? 이게 바로 신경계가 아니라 순환계에 대한 특징이기 때문에 얘는 뭐가 되겠어요? 신경계의 특징이다 라고 볼 수 있겠죠. 그래서 첫 단어만 보고 잘못된 판단을 했을 경우 이 쉬운 문제를 놓칠 수 있어. 항상 끝까지 읽어주셔야 돼요. 자, 그러면 아미노산이 세포호흡에 사용되면 노폐물로 당연히 니은이 생성이 되겠죠. 그 다음에 혈관은 A에 속한다. 이걸 잘못 풀겠지. 제일 순환계인 줄 알면 혈관은 B에 속하는 거야. X. 그 다음에 선생님이 지난번 회차에서도 한번 언급은 했는데 순환계에 대해 되게 중요한 설명이 있거든요. 아직 평가원이 평가원 문제에 낸 적이 없는 표현이라 여러분들이 이런 표현을 보면 혹시라도 너무 생소해 할까 봐 한번 집어넣어 봤어요. 순환계는 다양한 기관계를 기능적으로 연결한다. 이게 무슨 뜻이냐면 보통 그림을 그릴 때 순환계가 가운데 배치되잖아. 왜 그런 거냐면 다양한 기관계에 물질을 교환하는 그 중심에 있거든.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이 물질 교환을 안 해주면 다양한 기관계가 기능을 제대로 못하겠지. 그래서 순환계가 다양한 기관계를 기능적으로 연결한다라고 교과서에 서술돼 있어요. 그러니까 나올 수 있는 표현이다라고 생각을 해두시고 눈여겨봐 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됐죠?